양도소득세가 생각보다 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상속세는 그 사망하신 분의 전체 재산을 합산해서 세율이 높게 느껴지시는 거지만, 양도세는 우리가 취득가 대비 처분가의 차이만큼을 세금으로 다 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세금이 35%, 40%를 넘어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평균을 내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상속받은 집을 팔면 그냥 양도세 내고 끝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세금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차이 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이게 진짜인가요?
네, 맞습니다. 같은 상속주택을 팔아도 어떻게 신고하고 어떻게 상속 지분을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적게는 몇천만 원, 많게는 수억까지 이제 차이가 나는 경우들이 있고요. 오늘은 상속받은 집을 처분할 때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핵심 포인트 두 가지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속 시점에 취득가액을 결정하는 건데, 케이스가 굉장히 다양하긴 한데요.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이 의뢰할 때는 아, 우리 이거 처분할 건데 우리 얼마 안 한다, 공시가격이랑 시가랑 차이 얼마 안 난다 라고 해서 이제 공시가격으로 무조건 상속세를 줄여야 된다 라고 해서 공시가격으로 신고를 의뢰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고요. 다만 이제 이분들이 처분을 했을 때 공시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처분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이런 경우에 상속을 공시가격으로 평가를 하고 취득을 하겠죠. 취득가액이 상속가액이 되고 취득가액으로 처분을 했을 때 차이만큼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생각보다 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상속세는 그 사망하신 분의 전체 재산을 합산해서 세율이 높게 느껴지시는 거지만, 양도세는 우리가 취득가 대비 처분가의 차이만큼을 세금으로 다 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세금이 35%, 40%를 넘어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평균을 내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를 신고할 때 재산의 취득가액을 처분 재산이 있다고 하면 좀 시가평가를 미리 좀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토지나 건물, 단독주택 이런 경우들에서 상속인분들께서 저희한테 무조건 상속세 낮게 나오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완강히 거부하는 건들이 있습니다. 어떤 건이냐면 이거는 뭐 지역과 관계없습니다. 저희가 보장할 수 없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이 엄청 많이 진행되고 있고요. 특히 그 지방 균형 발전이랑 관련해서 어떤 개발 계획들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요. 이게 저희가 위성지도로 보면 그냥 논밭이거든요. 근데 상세히 보면 도로도 다 깔려 있고 가스 시설도 다 들어와 있고 어떤 뭐 배수 펌프장 이런 것들도 다 들어와 있는 형태들이 있거든요. 그 주변 토지에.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그 구청이나 혹은 관할 관청에다가 공문을 띄웁니다. 공문을 띄워서 이 땅이 개발 계획이 존재하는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개발 계획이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땅이라고 해서 공시가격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시골에 있는 주택이라고 해서 공시가격을 저희한테 요구하시면 저희가 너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상속 전문 세무사님께 재산평가를 의뢰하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공시가격이 아니면 뭘로 평가해야 되냐, 이게 무슨 당장 팔리는 땅도 아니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뭐 유사매매 사례가액이라던가 아니면 주변에 있는 지역을 잘 아시는 감정평가사님, 아파트라면 그 KB 시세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저희가 시가 기준을 삼으니까요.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상속받을 때 이제 지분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 이건데요. 상속받을 때 지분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부동산의 양도세가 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번 주에 이제 상담청에 오셨던 건인데, 상속인 두 분께서 2주택을 각각 지분별로 상속을 받게 됐어요. 그러면 지분으로 상속받았기 때문에 각각 지분주택이 2주택씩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로 본인들이 그 서울에 집을 각각 한 채씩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러면 이분들은 지분주택 두 채, 그 다음에 본인이 가지고 계셨던 주택 한 채 해서 토탈 세 채씩을 가지고 계신 이런 형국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처분할 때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좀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데 이걸 처분할 때 비과세가 안 되지 않냐? 맞습니다. 비과세가 안 돼요. 이게 비과세가 안 되는 이런 규정들이 있어서 당장 시골주택이 팔릴 리는 없고, 앞으로 나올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굉장히 무서워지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좀 해소를 하고 싶다라고 문의 주셔가지고, 아 그러면 농가주택을 가셔서 본인들 실거주라도 하실 거냐, 혹은 텃밭이라도 가꾸실 거냐, 혹은 별장처럼 사용하실 거냐, 다 아니시래요. 다 아니시라고 하셔가지고 멸실을 권유했고 지금 멸실이 진행 중인 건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분들이 이제 멸실 이후에는 주택이 한 채만 있으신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유롭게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 상속주택을 그 무주택자인 상속인에게 상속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무주택자가 상속을 받고 이 무주택자인 상속인이 비과세 요건을 갖춰서 처분을 하게 되면 양도세가 전혀 없거든요. 그러면 상속세도 줄어들고 양도세도 줄어듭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 처분 대금을 각 상속인에게 이제 분배해달라, 너 비과세 받고 내가 세금이 제일 적을 것 같으니 대금을 분배해달라라고 하는 경우들이 종종 계신데, 이게 맞는 말씀이시기도 하거든요. 상속인들의 재산 현황에 따라서 무주택으로 비과세 받고 이분이 현금을 증여하시는 형태가 조금 더 세금이 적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분 대금이 상속인들에게 뿌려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형제자매 간에는 1,000만 원이 증여공제가 되거든요. 좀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시면 충분히 절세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상속이 발생하면 각 상속인들이 처한 상황을 좀 고려를 해가지고 재산 분배 계획을 세무사님과 함께 해나가는 플랜을 짜시는 게 현명하게 절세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상속받은 집을 팔 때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시가 판단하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상속인별 지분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를 안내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만 미리 챙기셔도 양도세 세금 폭탄을 피해 가실 수 있으니까 미리 전문가와 좀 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송박사 절세연구소 송하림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